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All New K7입니다. Limited라고 하는 등급이 부여가 된 차량이 될 텐데 3.3의 엔진을 가지고 있거든요. 보통은 2.4의 엔진들 많이 구매를 하실 거고, 그리고 3.0, 그리고 가장 윗등급인 3.3들까지 다양한 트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디젤도 있지만 디젤을 많이 구매를 안 하시니까 제외를 시키고요. 2.4 엔진은 4기통으로 출력이 조금 낮습니다. 대신 K7이라고 하는 그래도 대형 세단에 속할 수 있는 그런 차 중에 좀 CC가 높은 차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3.0 이상으로 많이 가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 차량의 특징은 외관 색상이 일단 화이트 컬러입니다. 화이트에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안쪽에 브라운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 될 텐데, 이런 삼박자라고 하죠. 중고차에서 특히나 흰색의 파선 그리고 브라운 시트면 정말 무적인 차가 바로 이 차량일 겁니다. 그랜저와 더불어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인기가 있는 차량이 될 텐데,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외관에 대해서 이런 모습들, 실내의 공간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될 테니까요. All New K7 아직도 현역이거든요. 어떤 차량인지 외관부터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All New K7입니다. 3.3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 에디션이고요. 차량 번호는 5698입니다. 2016년 12월 등록에 2017년형 모델로서 10만 킬로대 주행거리를 나타내고 있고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뒤에 트렁크 교환이 되어 있고요. 그로 인해서 뒤 백판에 판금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뒷도어의 교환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가질 수 있는 제원, 옵션, 상태 이런 것들 따져보신다면 굉장히 또 저렴하게 판매가 될 거고요. 자, 용도도 없습니다. 신차가가 4,070만 원이었는데요. 판매가는 1,000만 원 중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외관 색상은 화이트 색상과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고요. 자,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surround view, 3.3이어도 surround view는 추가 옵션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드라이빙 세이프티라고 하는 반자율주행, 주행 보조에 대한 기능이 옵션으로 추가되고, 세 번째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색의 위에 루프는 검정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 차량의 큰 장점의 외관의 모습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신 차량은 All New K7입니다. 흰 색상 차량이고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하는 차량답게 이때만 생산이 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K7은 뭐 기아의 전형적인 날렵한 이미지들이 전체적으로 투영이 되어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K8, 이 차량의 후속 모델이죠. 조금 각져진 모델들이 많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릴들도 이 기아라고 하는 차가 크게 크게 바뀌지 않은 모습들을 봤었을 때 역시나 현대와 다르게 기아 자동차는 선을 강조를 많이 하는 디자인들을 많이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가시게 되면 네 발의 안개등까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관에서 봤었을 때의 이 차량의 등급이 높다라는 건 단번에 파악이 되실 것 같고요. 앞에는 around view 카메라와 surround view 카메라에 담당하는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보닛의 모습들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 차량은 또 양옆으로 이렇게 V자 형태로서 퍼져질 수 있는 파워돔의 형태의 보닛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바람을 가른다 라는 내용들보다는요, 이 외관에 대해서 모습들까지 조금 더 이 통일성 있게끔 디자인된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도 LED입니다. 네 발의 안개등 위쪽으로 세 발의 LED 라이트가 전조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데이라이트와 더불어 가지고 굉장히 밝게 조사가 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휠도 굉장히 예쁘죠. 이 마차 휠, 바람개비 휠이라고 불리는 이 휠도 K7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All New K7은 사실 진짜로 한 2년, 3년 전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런 차량이 보통 그때 당시에는 2천만 원 후반대 이렇게 판매가 됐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1천만 원 중반대로 판매가 되지만 당연히 양심카에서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부분이 있고요. 앞쪽부터 연결되어 있는 캐릭터 라인이 뒤에 있는 램프부터 그리고 뒤에 있는 트렁크 라인까지 이렇게 크롬으로 연결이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뭔가 뒤쪽까지 연결되는 수평대향적인 혹은 좀 안정감이 느껴지는 형태로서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자, 뒤에도 전동 트렁크까지 있죠. 그리고 3.3의 마크가 보이실 거고요. 안쪽 공간들은 아주 넓게 넓게 쓰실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 K7에서도 표현이 되실 겁니다. 안쪽에는 이 LPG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고요. 여기 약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활용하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K7 차량들의 대부분이 전동 트렁크가 없는 차가 많은데 요거는 전동 트렁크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트렁크를 개폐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3.3 엔진은 G80에 쓰이는 엔진입니다. 6기통의 엔진을 그대로 씁니다. 3.3은 사실 9세대적인 3.3에서 엔진을 좀 개량한 형태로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G70, G80, 그 다음에 혹은 터보를 달아가지고 EQ900까지도 생산이 됐었던 모델이다 보니까 K9뿐만 아니라 다채롭게 쓸 수 있는 엔진이라서 K7 정도 혹은 그랜저급에서 3.3을 타신다면 가장 좋은 등급의 차량을 구매하신 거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위쪽에도 좀 루프가 검정으로 돼 있다 보니까 흰 색상과 대비되는 검정색의 포인트가 조금 더 예쁘게 보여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쪽이 또 하얗게 그냥 돼 있으면 사실 멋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검정색 혹은 흰색을 사실 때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게 상당히 좀 예쁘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그랜저랑 K7급의 차량을 볼 때 저는 이 도어도 상당히 인상 깊다고 생각됩니다. 도어가 길이도 길 뿐더러 묵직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는 도어가 이 차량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랜저랑 K7을 보실 때에 뭔가 만족도가 이 도어를 개폐하실 때부터 오거든요. 뭔가 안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K7 차량 여실 때 꼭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안쪽에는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3.3 리미티드 에디션 차량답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으로 윈도우라든지 모든 것들이 조절이 되고 스피커까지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아, 여기는 플라스틱이긴 하네요. 어쨌든 좀 색상이 멋들어져 있습니다. 아니, 어차피 여기 하이 글로시 할 거였으면 하이 글로시로 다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지만 어쨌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 시트도 브라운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이 베이지였으면 정말 금상첨화였겠지만 베이지는 아무래도 이 연식이면 상태적으로 굉장히 또 안 좋았을 거니까 그런 것들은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사이드 실 패널까지 여기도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거 조금 뭔가 제네시스보다 훨씬 더 잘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후측방 센서, 차선 유지까지 다 들어가 있는 기능의 버튼들이 좀 크긴 하죠. 네, 옛날틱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현역입니다. 자, 이번 차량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킹 시트 쭉 들어가고요. 이 차량 설명시켜드리기 전에 먼저 요 키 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카드키, 그다음 리모컨 키 하나 이렇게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3.3을 선택하시는 분은 가격에만 마냥 매몰되신 분이 아니라 좀 내가 차를 끌 때의 옵션들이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딱 탔었을 때 2.4와 다른 부분들이 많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예를 들어 뭐 도어에 있는 흡음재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다를 거고요. 그 다음에 시동을 걸었었을 때 주행하셨을 때 육기통의 느낌들이 확실하게 나실 거니까 그런 부분들의 차이들을 느끼실 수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 3.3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들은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 것 같고요. 자, 시동 먼저 한번 걸어보도록 할 텐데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혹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6기통은 확실하게 엔진 자체의 필링이 다릅니다. 전동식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가죽들도 조금 더 향상이 되죠. 핸들 손잡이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차간거리 유지될 수 있는 기능들의 버튼들까지 탑재가 다 되어 있고, 그리고 버튼들이 이때 당시에는 약간 BMW스러운 형태로서 되어 있긴 합니다만 이 차량을 좀 거동하실 때의 버튼들이 크기 때문에 좀 어르신분들도 이용하실 때 상당히 좀 좋은 포인트가 이 버튼들이 있습니다. 홈커버도 크죠. 그래서 뭔가 알림을 하실 때도 상당히 면적이 넓어서 조그마한 이렇게 홈커버 들어가 있는 요즘 차들과는 다르게 상당히 사뭇 다른 표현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계기판을 보여드리게 되면 지금도 이 계기판도 차이가 있습니다. 2.4와는 또 다르고 3.0과는 또 다른 그런 차이가 될 텐데, 계기판의 전체 키로수는 10만 키로를 좀 넘는다고 나와 있지만 일단 디지털 안쪽에 컬러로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항목을 넘겨서 쓰실 수 있는 마치 eq900 같은 형태로서 되어 있고요. eq900보다 훨씬 더 좋은 건 뭐냐면 색상이 좀 다채롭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컬러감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이 차량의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운행하실 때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선 유지 기능도 켜놓으시면 좀 안전하게 타실 수 있고, 그리고 핸들에 대한 이 기능 버튼들 요것들도 크루즈 켜실 때도 꼭 사용하시면은 안전하게 또 거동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정차에 있는 차는 인식을 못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사고 나실 수 있는 여력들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전방 주시는 꼭 필요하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하지만 좀 다소 아쉬운 부분들, 여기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 있습니다.
많이 많이 옹졸하게 좀 작다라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거를 좀 없애고 좀 아래쪽을 좀 배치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들도 아쉬운 대목이긴 합니다. 왜냐면 등급이 높아지는 거에 따라서 이 화면들도 커졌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부분들이 좀 아쉬움인데, 그래도 없을 건 없습니다. 뭐 폰 프로젝션부터 해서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까지 다 되기 때문에 16년 등록이 17년형인데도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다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 일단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화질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화질이 엄청 좋습니다. 화질이 엄청 좋고요. 이런 식으로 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달리시면서의 카메라에 데미지가 있는 것들, 왜냐면 이 차량에 또 카메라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릴을 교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없이 상태가 잘 활용이 되어 있고, 자, 내려가시면 비상깜빡이 버튼 너무나 정직한 곳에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시계 크게 들어가 있어서 뭐 물론 이걸 보시진 않으실 겁니다. 대체로 뭐 이런 거 보시고 디지털로 많이 보실 텐데, 그래도 고급스러움에 대한 상징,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내려가시면 CD는 없지만 이렇게 SD카드를 통해서 혹은 블루투스로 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미디어 버튼들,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까지 C 방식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무선 충전도 없는 차들도 꽤 많거든요. 3.3이라는 점에서 기본으로 탑재가 된다. 그리고 진짜 아쉬운 건 여기 이제 전자식 기어 노브 아니라는 겁니다. 좀 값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지만 K7이라는 점에서 이런 게 좀 전자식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요. 그다음 around view 카메라, 그다음 핸들 열선 들어가고요. 통풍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돼 있어서 사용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후석에 있는 커튼도 있는데 이것도 고급이라는 점을 표시를 하는 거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는 다 있죠. 그리고 가운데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체감 느껴지는 뭔가 쭉 펴져 있는 평평하게 되어 있는 형태들을 찾아보실 수 있고, 요것도 K7에서는 특징이죠. 양개형으로 형태가 열리는 것도 벤츠스럽다. 그래서 타겟이 E클래스랑 좀 겨룬다라는 게 이 차량에서 보여집니다. 자, 위쪽에는요 썬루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속도 좋죠. 저는 이 썬루프 늦게 열리면 답답해서 못 타겠더라고요. 썬루프까지 한 방에 개폐가 되고, 썬루프의 이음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음 없습니다. 닫히고 열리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다라는 걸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뒷좌석에 있는 공간의 활용도를 하실 수 있는 큰 공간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영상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을 여실 때 뭔가 묵직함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 문을 열고 닫으실 때의 도어의 무게에서 느껴지는 부분들이, 요거는 제가 왜 계속 말씀드리냐면 안정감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보셔야 되고요. 자, 안쪽에는 수동이지만 sunshade가 내장되어 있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또 등급이 높은 차량이다 라는 걸 확인되실 것 같고, 그리고 열선에 대한 시트까지 버튼으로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데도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물론 시트의 가죽은 주름은 약간 있습니다만 깨끗한 전반적인 상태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린 그랜저만큼의 실내 크기가 확보가 된다라는 점, 그리고 전륜구동이라는 점을 통해서 가운데 센터 터널들이 낮아진다라는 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타보도록 하면요. 자, 뒷자리를 탔습니다. 제가 항상 뒷자리를 말씀드릴 때 공간을 가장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이 차량 공간도 근데 그랜저가 더 넓긴 하네요. 확실히 조금 더 넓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준수한 <laughs> 실내 공간의 크기가 확보가 됩니다. 이 차량이 그랜저보다도 방석 길이가 좀 짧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성인이 탔었을 때도 어렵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 각도 자체가 나쁘지 않아서 그냥 편안하게 착좌해서 타고 가신다 하더라도 장거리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특히나 4기통이라서 조금 출력이 딸리는 부분들이 뒷좌석이 가끔 느껴지는 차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없는 K7이다 보니, 그리고 외관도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준수한 편이고, 실내도 운전자나 혹은 뒷좌석에서 느꼈을 때의 크기들이나 공간감이나 혹은 안쪽에 있는 디자인들이 상당히 보기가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 그랜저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센터 터널이 굉장히 낮아져서 여기 공간이 좀 어중간합니다. 뭔가 민둥민둥하죠. 여기에 또 충전이나 혹은 뭐 디스플레이에 있는 공조장치를 좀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K7이라는 차와 K9의 급을 또 나누기 위해서는 분명히 필요한 조치였으니까 좀 이해는 하고요. 뒤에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휴대폰과 연결할 수 있는 공간들은 없지만 또 시거잭은 탑재가 되어 있고 볼륨 조절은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 정도를 갖추고 있는 K7은 매물이 많이 없으실 겁니다. 특히나 뭐랄까요, 이 3.3의 등급이 좀 높고 추가 선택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1000만원 초반대, 초중반대 판매되는 차는 많이 없으실 겁니다. 그만큼 그냥 양심카에서 좋은 가격대로 준비해드렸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흰색의 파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흰색 파선 브라운 시트는 불변의 법칙입니다. 무조건 깡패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1등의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저희도 양심카에서 옵션 되게 많죠. 뭐 커튼, 뒤 커튼 이런 거 다 있기 때문에 뭐 판매 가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양심카의 혜택 있는 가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차량은 All New K7 중에서도 굉장히 또 상위 등급의 차량으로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리미티드입니다. 리미티드 이름과 똑같이 좀 한정 수량된 차량처럼 굉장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될 텐데, 안쪽에는 around view, 서라운드로 불리는 그 옵션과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기본 주행 보조에 대한 것들, 차선 유지까지 전부 다 들어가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조금 깡통의 차량을 보시는 것들보다 3.3의 리미티드 등을 보시는 것들이 사실 연비 차이는 엄청나게 크게 나지는 않습니다만 조금 더 뭔가 주행감이나 차를 타고 다니시면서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 있는 커튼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들의 옵션이 많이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K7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대형차로 구분이 될 수 있는 차량 중에서의 좀 가성비 넘치는 그런 판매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의 판매가는요, 1,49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490만 원에 흰 색상의 파노라마 선루프, 브라운 시트까지 보셨을 거고요. 안쪽에 뭐 다기능적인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K7을 원하셨던 분이라면, 그리고 특히나 이 차를 원하시는 분은 좀 가성비 있게 괜찮은 차를 보시는 분들의 시각이 많이 투영이 되어 있는 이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랜저뿐만 아니라 이 All New K7도 상당히 인기 매물이니까 지금 현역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양심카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좋은 K7들 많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조금 더 가성비 있는 K7도 있거든요. 그런 차량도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